서울은 다른 곳에 비해서 이제 비 피해가 없다 보니까 이 관련해서 너무 좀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집중호우로 전국적으로 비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맞습니다. 네.
침수 피해만 놓고 봤을 때는 충남의 피해가 가장 컸어요.
네.
충청권 어느 정도의 피해를 받는지 정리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잠정치긴 한데요. 그 침수 피해 지역 규모 있지 않습니까?
네.
충남이 만 칠천 헥타르 가까이 됩니다. 음. 이건 아직 잠정치고요. 그다음 피해가 많은 곳이 전남 지역인데 한 칠천칠백 헥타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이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음.
근데 이 중에서도 또 농경지 있지 않습니까?
네.
농경지 피해가 좀 심각하잖아요.
예.
어, 특히 충남 같은 경우에는 농경지 피해도 사백 헥타르가 넘었어요.
아유.
여기가 침수가 되거나 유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잠정이지만 천억 정도 가까운 지금 재산 피해가 발생을 한 그런
어우, 굉장히 심하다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피해액이 지금 잠정 천억이고요. 그 충남 지역에서도 특히 뭐 예산 이게 한 육백삼십억 정도 재산 피해가 난 것으로
음.
아, 큰일이네.
보이고, 그다음에 뭐 천안, 홍성, 서천 이런 순인데 어 뭐 이재민이 한 이천여 명 가까이 된다라고 하고 이 가운데 아직 육백 명 정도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충남 지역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큽니다.
아, 충남 이거 큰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은 이 자연재해로 피해를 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관련 뭐 시장이라든지 도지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나서 가지고 이걸 최선을 다해서 복구에 전념을 다해야 됩니다.
음. 네. 아, 당연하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국민의힘 소속의 광역단체장들은 어떻게 하나같이 전부 다 유럽을 향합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이십삼 일 어제입니다.
와,
오박 칠 일 일정으로 프랑스하고 독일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와,
갔어요?
뭐하러 갔느냐?
예.
이천이십칠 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대회기 인수를 위한 출장이라고 합니다.
아, 부지사 보내.
부지사 보내도 되지 않느냐라고 그런
네.
아,
의견이 있었는데 일단 본인이 직접 갔고요. 그리고 이장우 대전시장 있지 않습니까? 어, 어제 네덜란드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예.
왜요? 히딩크 보러? <laughs> 아니 지금 이 와중에 어딜 가는 거야?
아, 저 모르겠어요, 진짜. 이건 왜 가는지는 모르겠고, 그 다음에 아, 최민호 세종시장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역시 아, 아까 그 김태흠 충남지사랑 비슷한 일정입니다. 예.
아니 다른 그 밑에 직원들 보내면 안 돼요, 이거?
아니 근데 출장 목적이 더 황당하네요.
아니, 부, 그러니까 지금
인수식입니다.
그 깃발 받으러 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 인수식에
예.
어.
김태흠 충남지사, 그다음에 이장우 대전시장, 김영환 충북지사 이렇게 다 참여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 지역의 광역단체장들은 다 유럽 갑니다. 내 사람 그 사진
다 지금 유럽 갑니다.
아.
올려주세요. 다가 한 명도 빠짐없이.
아, 피해가 이렇게 심각한데.
어, 김태흠.
네,
근데 하나같이 다 국민의힘 소속이야.
어, 김용환은 얼마 전에 저 술판 벌인 사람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아요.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진짜.
그런데 우리도 이제 뭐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휴가철에 음.
아이고.
들어가잖아요.
예.
칠말 팔초. 근데 유럽은 사실 휴가 기간이 우리보다 좀 길어요.
길죠.
그래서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는 칠월, 팔월에 가면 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요. 거기 공직자들도 휴가야. 거기는 우리보다 휴가를 조금 길게 가기 때문에
음.
음.
가면 없어요. 누구 만나서 얘기할 만한 사람이 없어 기본적으로. 근데 칠말 팔조에 출장이 집중이 돼 있어. 우리나라는 보면 많이들 가더라고요.
아, 보통 그래요? 아, 약간 이게 휴가성 느낌인가 보군요.
그러니까 충분히 의심할 만하죠. 근데 정작 출장을 가서는 거기서 만날
아.
음.
만한 사람이 없어요. 대부분의 나라들이.
음.
아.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다 국민의힘 소속이잖아요.
네.
네.
거기다가 이게 재해만 터지면 국민의힘 출신의 뭐 지도자 리더들은 자기가 없어도 된다라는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진숙 휴가 갔자 휴가 간다다 반려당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도 해외에 있을 때 뭐 내가 간다고 해서 달라지냐 또 이따
그 이,
맞습니다.
소리를 했고.
음.
이십삼 년 칠월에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심지어 수해 그러니까 또 김성원 의원은 잊을 수가 없어요.
수해 났을 때.
비 왔으면
아.
아.
좋겠다.
수해를 도우러 간 자리에서 거기 이재민들 계시는데 사진 잘 나오게 비나 더 내렸으면 좋겠다 이따위 소리를 한 사람이 또 국민의힘 소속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 참 심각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정치를 하려고 하냐 이거야. 가장 가장 기본이잖아요, 이게. 야, 참 진짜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이거죠. 국민들이 가장 필요로 할 때 정치인을.
네.
그때 딱 사라집니다.
위기 상황에 가장 정치인의 역할이 빛나야 되는데 그때마다 사고치고 그때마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영원히 없어지든가 차라리 공직의 공적 역할을 하지 말고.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이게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언급은 안 됐지만 김문수
김문수.
음.
네, 전 대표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 술.
술.
예. 그 자원봉사하러 갔거든요. 피해 지역에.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자원봉사 하는데 뭐 직접적으로 피해를 많이 입으신 분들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물건 같은 걸 같이 치우는데 음. 거기서 담금주가 나왔어요.
네.
그 감- 담금주를 보면서 술 한잔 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로 또 얘기를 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